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음, 오늘은 좀 늦었습니다. 원래 오늘 일찍, 일찍은 아니고 원래 뭐 비슷한 시간에 왔을 것 같은데 오늘 그 엠에스아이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오늘 엠에스아이 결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는, 하는지는 알긴 알았는데 관심이 이제 없다 보니까 제가 심지어 유튜브 아마 처음 시작한 게 롤 방송을 <laughs> 잠깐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유튜브에 처음 올라간 영상이 롤이죠. 음. 롤 되게 좋아했던 사람인데 아프고 나서 이제 롤에 대한 관심이 서서히 식더니 이제는 뭐 중요 대회도 안 보죠. 어, 롤드컵, 뭐 엠에스아이도 결승할 때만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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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었는데 이제는 뭐 그것도 이제 그렇게 관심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결승인지는 또 몰랐죠. 몰랐는데 유튜브에 떠가지고 봤죠. 그래서 일, 이 경기 재밌게 보다가 너무 이제 아픈 거예요, 모가지가. <laughs> 목이 아파가지고 삼 경기 보려, 삼 경기 보려다가 자야겠다 싶어가지고 약을 먹었습니다. 약을 먹고 수면제랑 같이 먹긴 좀 그래가지고 이거 녹음하고 올리고 이제 수면제 먹고 자려고요. 아, 이 원래 이 정신과 약이 수면제를 대체하기 위해서 먹는 약인데 수면제도 먹고 정신과 약도 먹고 이제 다 먹는 몸이 되어버렸어요. 젠장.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오늘 하루는 음, 원래 원래 하고 싶은 얘기는 따로 있고 있었는데 이 엠에스아이를 너무 재밌게 일, 이 경기를 봐가지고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풀 경기를 다 봐야지 이게 얘기를 하는데 이 풀 경기를 다 안 보고 일, 이 경기만 봤기 때문에 삼 경기는 보니까 진 거 같고 사 경기 하던데 뭐 우승은 뭐, 뭐 우리나라 엘씨케이가 하면 좋겠지만 젠지가 하면 좋겠지만 뭐 안 해도 뭐 <laughs> 이제는 뭐 크게 뭐 관심이 식은지라 경기가 너무 재밌어서 본 거죠. 보다 보니까 경기가 재밌어가지고. 음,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어떻게 보냈느냐 하면은 음, 오늘 다시 허먼밀러를 <laughs> 사기 위해 한 노력을 했습니다. 오늘 낮에 좀 제 돈이 없거든요. 그진데 진짜 있는 거 다 탈탈 터니까 간신히 허먼밀러 살 수 있는 돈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살까 해가지고 이제 알아보고 있죠. 그래서 오늘 허먼밀러 알아보다 끝났습니다. 어, 허먼밀러 의자 알아보다가 하루가 다 갔네요. 그래서 근데 모르겠어요. 아, 살지 안 살지. 마음은 사고 싶은데 근데 이 의자를 산다고 해서 그러면 이게 제가 그래서 그 의자가 저한테 맞는다는 보장이 또 없으니까 가격은 되게 비싼데 엄청 비싼데 그 의자에 내가 진짜 앉아서 있을 수 있느냐도 솔직히 좀 모르겠고, 물론 그 의자가 좋은 의자니까 허리에 바른 자세를 안, 앉게 해주는 의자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으니까 그래서 눈에 아른거리긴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큰 돈 주고 사는데 물론 사는 과정도 좀 복잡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직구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 는 중이라. 어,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돈이죠. 거의 뭐 백, 백만 원, 백만 원대니까.
그래서 참 고민입니다. 그래서 할지 안 할지. 마냥 뭐 제가 여유가 있으면은 사고 뭐 안, 안 내면 뭐 그냥 말지라고 할 수도 없는 입장이라. 그래서 사고는 싶은데 또 고민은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막 다 깔아놨어요. 뭐 이렇게 하는 법도 오늘 많이 공부하고 뭐 보고는 있긴 한데 어, 아직 확신은 안 섭니다. 막 그러니까 살려고 막 손은 가는데 완벽하게 결정은 못 내리고 있는. 조금 그래서 조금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하, 근데 몸이 아프긴 너무 아프니까. 뭐, 근데 오늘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수영을 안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근데 오늘도 몸이 너무 아팠죠. 목도 너무 아프고 무릎도 너무 아픈데 오늘 저녁에 걷는데 그냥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이 갑자기 막 샘, 샘솟는 거예요. 뭐지? 이 자신감은? 뭘까? 어, 나을 수 있다는 자신감인가? 약간 말도 안 되는 그런 게 해서 이거 조, 조증인가? 이게 제가 먹는 약, 약 중에 그 자이프렉스라는 약이 있거든요. 이게 아마 올란자핀인가? 아마 무슨 뭐 아무튼 자이프렉스라는 약이 있는데 이거를 이번에 제가 원래 반알 먹거든요. 정신과 가면서 제가 이번에 너무 또 힘들어가지고 하, 정신과를 간 거니까 그거 힘든 얘기를 의사 선생님한테 했거든요. 했더니 그거를 반알을 더 늘려가지고 그걸 한 알로 증상이 더 심하다고 하니까 그걸 한 알로 해서 먹긴 하는데 그래서 조증이, 조증이 생긴 건가 싶기도 하고 나 그래서 허먼밀러에 빠져든 걸까? 아, 사실 그렇진 않군요. 제가 뭐 우울증은 뭐 있을 수 있다고 쳐도 조증은 없어요. 조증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그 저녁에 샘솟, 샘솟았던 그 잠깐의 그, 그 자신감은 조증인가 하는 <laughs> 생각이. 우울하죠. 우울합니다. 뭐 즐거울 일이 없어요. 자, 뭐 그러니 뭐, 뭐 이렇게 즐겨봤던 게임도 이제 아파가지고 게임을 해야 재밌지. 제가 이번에 되게 아프기 전까지 롤체를 그래도 재밌게 했거든요. 롤체로 시간을 많이 보내고 롤토체스를. 이번에 아프면서 아프니까 롤체도 못하고 롤체 방송도 많이 봤는데 봐도 재미가 없더라고요. 또 그 한동안 또 그걸 안 하니까 막상 방송을 봐도 재미가 없더라도. 어, 제가 해야지 그 방송을 보는 재미가 있지. 약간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뭐 유튜브 뭐 보긴 하는데 뭐 보는 게 없어요. 뭐지? <laughs> 보긴 하는데 보는 게 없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 어떤 주제를 놓고 보는 게 없- 없어가지고 요즘에 그래서 모르겠어요. 잘. 어, 아무튼 오늘 오늘은 그냥 허먼밀러 허먼밀러에 또 빠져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루를 또 잘 허비했습니다. <laughs> 요즘에 오른쪽 손목이 아파요. 오른쪽 손목이 원래 안 좋았거든요. 오른쪽 손목이. 왜, 왜냐면 제가 게임을 옛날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마우스로 그때부터 오른쪽 손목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왼쪽 손목도 소리가 나려고 하네. 이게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운동을 안 해주니까 점점 아, 이제 아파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수영하면서 약간 아파오기 시작하더라고 다시. 그래가지고 하, 손목 운동기구 샀었잖아요. 옛날에 사이드와인더. 그것도 꽤 비싸, 꽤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것도 다시 요즘에 그냥 조금씩 하려고요. 근데 아, 그것도 하기가 좀 어려워요. 자세가 좀 서서 서서 하려고 하는데 서면 무릎이 너무 아프니까. 그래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사이드와인더 이 손목 운동기구로. 이 팔목 손목이 아프니까 이러다가 수영도 못 하겠어요. 아, 수영도 솔직히 하면서 살짝살짝 불안해요. 왜냐면 이제 남아있는 관절이라고는 <laughs> 성한 관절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 이제 어깨 어, 어깨가 어깨도 안 좋고 <laughs> 왼쪽 어깨도 안 좋고 이 팔꿈치도 그 턱걸이 한다고 깔짝대다가 아팠던 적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살짝 불안하고. 근데 지금 이제 수영을 하는데 수영, 수영하면서 이제 약간 불안한 거죠. 약간 팔꿈치랑. 왜냐면 제가 어쨌든 이게 물을 잡으면서 가기 때문에 힘을 쓴단 말이에요. 물 저항을 좀 세게 느끼면서 하기 때문에 요즘에 좀 무서워가지고 이제 살살 하려고는 하는데 근육이 있으면 괜찮은데 제가 지금 이놈의 디스크 때문에 근력 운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다 근육이 다 빠진 상태에서 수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관절을 쓰, 하면은 이제 관절이 상할까봐 관절로 이제 운동을 할까봐 겁나는 거죠. 이게 지금 다 관절로 해서 이제 생긴 문제거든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제 걸으면은 저녁이 제일 힘들어요, 확실히. 아침이 그래도 컨디션이 잘 났고 저녁이 힘들더라고. 저녁이 저녁이 무릎이 더 아픈 것 같, 더 아파요. 그래서 어 그래도 하루에 한 번 정도 한 번씩은 이 뒤꿈치 들기 운동도 한번 하고, 음, 발목 발목 관절도 조금 운동 좀 해주고. 얘도 좀 불안하니까. 씨, 진짜 나만 아는 관절이 없네. 아 진짜 제가 이렇게 관절 관절 병자가 될 줄은 몰랐어요, 진짜로. 아 이게 관절이 망가지니까 답이 없네요, 진짜. 관절병자, 관절병자. 그래서 손목도 아파서 조금씩이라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그러니까 뭐 근육을 만들고 싶은데 지금 현실적으로 일단은 디스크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근육을 만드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 어쨌든 그러면 이제 더 망가지는 것만은 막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손목이랑 발목 관절 운동은 그래도 그나마 할 수 있는 부분이라 그거라도 좀 하려고요. 음, 그래서 뭐 그렇다. 뭐 그 정도입니다. 아, 뭐 별 얘기한 것 같지도 않은데 십오 분이 됐어. 오늘 그래도 요즘에 이거 말해, 말하는 게 저의 유일한 낙이에요. 그래서 오늘 시간도 늦고 해서 그냥 약 먹고 수면제 먹고 바로 자려고 했는데 이거 말하려고. 아무튼 내일 봅시다. 안녕. 녹음 끝.